자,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2750만 낚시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주도 참돔 명가죠. 진조호를 타고, 뉴진조호를 타고 신건조선 이렇게 또 참돔 낚시를 나왔습니다. 아마 이번 출조가 제주도 남쪽 바다에서 이루어지는 어떻게 보면 또 시즌의 막바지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조금 있으면 신창 시즌으로 넘어가겠죠. 자, 이제 오늘도 즐겁게 낚시를 하면서 다양한 패턴을 찾아가면서 또 즐거운 낚시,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 실패! 고! 가! 그렇지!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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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나이스!
작아, 작아, 작아.
히트바!
나이스!
역시 전동!
참돔이다, 참돔이다.
<laughs> 역시 제주도는 전동이에요. <laughs>
참돔이네.
오, 좀 찬다. 야, 사이즈 좀 된다, 이거.
나이스. 좋은데? 난 자꾸 짜잘한 것만 보냐.
이 사이즈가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은데?
사이즈 많이 괜찮은데?
오, 치고 나가는데?
드래그이 좀 열려있긴 한데,
좀 뛰었으면 잠궈.
못 뛰었어.
안 뛰었어, 아직도? 한 20m만 뛰면 잡아.
많이 커, 많이 커. 아, 지금 14. 저번에도 14의 속도로 해서 잡았는데, 제주도는 14입니다.
너 무슨 전동릴 홍보대사요.
<laughs>
<laughs>
아, 편집자 형, 이거 편집할 때 제발 까지 마. 까지 말고. 좋게 잘 포장해줘. 네, 지금 제주도 같은 경우는 수심이 워낙 깊기 때문에 수동으로만 하루 종일 하다 보면 팔이 아파요. 그래서 전동을 가끔씩 이렇게 섞어가지고 사용을 해주고 있고, 지금 이제 속도는 14. 제가 아까 리트리브 하는 속도하고 똑같이 맞추는 속도가 일단 14였어요. 그 속도에 반응을 했고, 예, 이제 색깔 패턴 같은 경우는 배에서 나오는 색깔이 일단 주황 색깔에 오늘 반응이 되게 좋은 것 같아서 그 색깔로 지금 맞춰서 한 마리를 걸어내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웜은 참바다 타코 사용을 하고 있고, 가마가츠 후킹마스터라는 굉장히 큰 사이즈, M 사이즈 모델의 바늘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합사는 1.25 CAPOS 블레이드 지깅 X8 쓰고 있고, 사용하는 쇼크리더는 4호 쇼크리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뜨면은 작은 건 아닌데.
작으면 앞으로
오, 사이즈 좋다.
야, 큰데 뭐 7자 되겠다.
까만데 완전.
오, 사이즈 많이 큰데?
야, 7자 되겠다. 7자 돼, 7자.
오, 오, 뭐야?
야, 8자 되겠다. 야, 8자 되겠다, 8자.
야, 좋다.
야, 8자다, 8자.
제주도 참돔 좋다. 아, 이제 77짜리 참돔이 하나 올라왔어요. 빵이 엄청 커요. 빵이. 제주도 참돔 좋다. 에, 지금 여지없이 14의 마의 속도에 딱 한번 물어줬습니다. 참돔입니다. 이 참돔은 나중에 항해 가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알고기가 치는 게 없었는데.
볼륨이 너무 큰가?
뭐 아닌데? 나이스! 와우!
참돔 아니다.
이거 아니야?
지금 참돔은 아닌데 제가 보여드린 방법이 뭐냐면은 리트리브처럼 이렇게 고패질을 해주는 거예요.
와, 10바퀴도 보네?
그리고 입질이 들어오면은 뒤로 계속 이렇게 가주면서, 아니면 리트리브를 조금씩 해주든지 그 상황부터 그렇게 해서 잡는 방법도 있습니다.
뭐가 떠서 물지? 바퀴 아닌데 뭐가 떠?
지금처럼.
잘 잡는데? 와! 와, 사이즈 좋다, 저건.
쏨뱅이! 아우, 쏨뱅이 맛!
쏨뱅이!
쏨뱅이 맛!
<laughs> 오, 이거 진짜 이거.
야, 야, 제주도 쏨뱅이!
자, 쏨뱅이!
아, 쏨뱅이가 더 좋아!
<laughs>
<laughs> 쏨스! 먹을만하다. 쏨뱅이 맛!
쏨뱅이 괜찮다. 야, 이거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크다.
사이즈 좋아! 고수분들. 히트맛!
야, 큰일 날 뻔했다. 배터리 떨어졌다, 배터리.
빠졌다.
잡았어? 여기 히트! 여기 히트했는데 배터리 빠졌어요! <laughs> 강제 수동! <laughs> 나 같으면 수동으로 가볼 텐데 그 와중에 꼽는다, 배터리를.
쭈빼기.
<laughs> 어떻게든 수동으로 안 하겠다는. 0점 돼 있어, 그거? 이걸 얼마나 세게 했길래 배터리가 빠졌어.
너?
역시 참돔 타이라바는 전동이에요. 태영아.
그냥 낚시하시면 돼요. 방송에 가져주면 안 돼요, 원래. <laughs> 그냥 그렇게 하세요.
<laughs>
사장님, 여기 퇴치 한 번만 해주세요.
아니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아, 뭐 이렇게 했어?
오, 나이스 히트.
지금 slow retrieve에 반응을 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전동을 가급적 안 쓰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제가 굳이 그 수동을 쓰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제가 작비라고 생각하셔서 네, 억지로 수동을 했습니다. 만 찾으면 이렇게 참돔을 물어줍니다. 지금 조류도 잘 가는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앞에서 밀어오기 때문에 줄이 굉장히 많이 뻗쳐 있는 상태예요. 지금 한 200m 정도 날려 있는 상태고, 이럴 때는 천천히 천천히 참돔 띄우면서 텐션을 절대로 중간에 놔주면 안 돼요. 이렇게 텐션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끌어올려주죠. 이러다 보면 어느 순간 참돔이 이제 더 이상 힘을 못 쓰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이제 그 힘을 못 쓰는 구간에서 이제 지그시 이렇게 릴링만 해주면 참돔 나와줍니다. 네. 참돔은 참돔이네요.
맞네.
이렇게. 자, 제주도 참돔입니다. 참돔 좋다.
잡았어? Nice.
참돔이다!
Nice, nice.
여기도.
아, 지금 아침에 입질 받고 배 전체가 거의 안 나오는 상황이에요. 거의 배가 죽어가지고 <laughs> 안 나오는 상황인데, 지금 마지막 종료 휘슬 40분 전에 이렇게 선장님이 연장까지 해주신 아주 좋은 열정에 보답하고자 저도 열심히 감았습니다. 믿고 감으니까. <laughs> 자, 이렇게 진조에서 이틀간 즐겁게 낚시를 했고요. 첫째 날은 77 참돔 한 마리 잡았고, 오늘은 여러분 전동을 자꾸 쓰신다고 뭐라고 하셔서, 네, 오늘은 지금 수동으로 감고 있습니다. 네. 나왔어요. 55. 15바퀴 정도부터 영상을 돌려봐야겠지만 조금 떠서 물었던 상황이고, 확실히 개체는 있는데 와류를 제가 여러 번 느꼈거든요. 여러 번 느꼈는데 진짜 너무 힘들게 한 마리 걸었습니다.
참돔 좋다.
좋다!
희우 같은데.
<laughs> 아, 힘 선배님. 다른 분들의 또 기쁨을 드리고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망생.
가라! 팔자가 돼서 돌아와라. 가라!
잘 들어가, 잘 들어가.
바로 들어가 안 보이네. 자, 정제.
자, 그거는 심해 하자. 심해 다 할 거야.
아, 얘 안다고.